안녕하세요. 저는 정교회장 박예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촬영하는 학생들이 고쳐야 할 학교생활 모습 및 태도가 무엇인지 직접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학생들이 고쳐야 할 학교생활의 모습 및 태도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저는 우측 통행을 잘 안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전에 우측 통행을 안 지키는 학생과 부딪힐 뻔했기 때문입니다.
저는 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복도에 나와서 떠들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옆반에 피해도 가고 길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저는 학생들이 학교에서 욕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이 욕을 쓰면 다른 사람들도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.
음식 먹을 때 말을 하면 안 됩니다.
일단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을 하고 딴짓을 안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욕, 욕이나 비속어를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복도에서 뛰는 욕이나 비속어 대신 고운말을 썼으면 좋겠어요.
손 씻으러 갈 때 뛰어다니는 거예요.
학급 태도 중에 고쳐야 할 거는 학교, 아니 수업 시간 중에서 떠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
복도에서 뛰는 걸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요즘 학생들이 비속어와 욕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학생들이 비속어와 욕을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.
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, 학생들이 어, 욕을 하는 거나 복도에서 뛰는 걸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또 복도에서 이렇게 크게 말하면 친구 간의 소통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으니까 좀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 밖에도 지금부터 사연을 적은 학생들이 답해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청계인들의 모습은 무엇인지 제가 지금부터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계단이나 복도에서 뛰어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두 번째는 방역수칙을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이때 우리는 마스크를 올바른 방법으로 착용하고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실천하면 되겠죠? 세 번째는 고운말을 썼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우리 함께 욕설은 쓰지 않도록 합시다. 네 번째는 친절한 청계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친구들을 비난하지 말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친구들과 어울려 학교 생활을 하도록 합시다. 다섯 번째는 정직하고 솔직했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우리 함께 규칙을 잘 지키는 청계인이 되도록 합시다. 여섯 번째로는 좋은 생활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입니다. 봉사하고 학교 책상 및 의자 간격을 올바르게 하면 되겠죠? 모든 청계인들의 노력과 참여를 응원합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 화성청계초등학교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